죽는 줄. 알렉스, <laughs> 귀여워. 내일은 우리 집으로 와.
롤러스케이트 엄청 잘 탔네요. 못하는 척했죠. 알렉스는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생긴 남학생이었어요. 공부도 잘하고 리더십도 있고요. 가추차스. 가추차스. 멕시코의 혁명과 문학을 사랑하는 클럽 모임이에요. 알렉스는 우리 클럽 짱이었어요. 그는 법학도였고 신문 기자였죠. 전 그때 알렉스에게 완전히 빠져 있었거든요. 그때 저의 감정은요, 캄캄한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불꽃이 휙 하고 솟아오르면서 가슴이 막 뛰는, 처음 느껴보는 그런 강렬한 것이었어요. 마치 폭죽이 터졌다고나 할까요?
아니 방금 헤어졌는데 막 벌써 보고 싶다. 나도. 우린 진짜 좋은 친구인 것 같아.
맞아.
나 빨리 잘 거야. 빨리 내일이 되게.
널 그려 까만 도화지에
내일 봐. 좋은 밤 보내고.
아무도 못 보고
아, 너 진짜 좋은 친구다.
아무도 모르는 넌 나만 아는 비밀.
아니, 롤러스케이트를 가르쳐줄 때 난 진짜 정확히 느꼈어. 네가 좋은 친구란 걸. 그러니까 좋은 친구끼리는 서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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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이 사랑해야 한다는 거.
알지? 들키지 않으려고 나만의 논리로 무장을 했어요.
전제 1. 좋은 친구끼리는 서로를 정말 많이 사랑한다.
전제 2. 알렉스와 프리다는 좋은 친구들이다.
결론!
그러므로 알렉스와 프리다는 서로를 정말 많이 사랑한다.
알렉스, 그러니까 그냥 친구로서 하는 말이야. 친구로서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야. 액션! 멕시코 독립기념일이었어요. 알렉스가 나랑 같은 버스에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야, 너 어디 가?
나 집. 넌?
나? 집. 근데 너 왜 이 버스 탔어?
<clears throat> 데려다 줘야지. 넌 내 여자니까. 솟구친 머리 튀어나온 눈 감정됐어. 튀겨져 버린 내 심장 사고처럼 찾아온 첫사랑 첫사랑 첫사랑.
넌 나의 종교, 넌 나의 음악, 넌 나의 모든 것. 내 모든 시간, 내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을 첫사랑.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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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사랑 크러쉬.